요거는 소우소우에서 구매한 에코백이랑 크로스백이고 요거는 민소매 니트예요. 가을 겨울에 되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인스타에 사진 올리고 되게 문의 많이 주셨던 건데 소우소우에서 나오는 에코백이에요. 어깨 끈은 약간 카키색이 나는 컬러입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비싸요. 한 오만, 오만 오천 원 정도 하는 가방입니다. 이거는 여름에 하려고 산 가방인데 이렇게 생긴 가방이에요. 여기가 이름값인지 퀄리티에 비해서는 솔직히 가격이 비싸긴 하거든요. 근데 이 숫자 문양이 좀 귀여워서 한국인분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것도 그 니트 산 집에서 같이 산 건데 제가 태그를 보니까 <laughs> made in 서울이더라고요. 되게 귀여운 네이비색 바지인데 저는 구천, 거의 구만 원 돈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아마 이 태그 찾아보면은 한국에선 더 싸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비싸게 샀지만 요거 바지 진짜 귀엽거든요. 다음은 주방용품. 이거는 제가 평소에 너무 갖고 싶어 했던 이이오시의 은색 트레이인데 이거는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당 카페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서 매번 이 트레이에 라떼를 주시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이거 진짜 너무 갖고 싶다 했는데 결국엔 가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돈키호테에서 유명한 양배추 채칼이에요. 돈가스 집에서 먹을 때처럼 되게 얇게 잘 썰린다 그래서 사봤습니다. 요거는 마시는 용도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녹차인데 돈키호테도 팔고 마트 같은 데 가도 팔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말차 라떼 해먹고 싶어서 샀던 말차 파우더이고 이거는 포션 커피라 그래가지고 얼음물에 그냥 넣기만 하면은 커피가 되는데 꽤 맛있다 그래서 사본 커피입니다. 이거는 카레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레가 이 자와 카레여서 이거는 또 샀고 안 먹어본 카레들을 사고 이거는 솥밥 키트여서 궁금해서 사봤고 가지덮밥 할 때 이것만 넣으면 된다고 써있길래 궁금해서 샀고 이거는 토마토 스프인 것 같아요. 궁금해서 샀습니다. 이거는 실리콘 뚜껑이에요. 전자레인지 돌릴 때 이렇게 샥 덮어서 쓰면 된다 그래서 요거는 밥알이 붙지 않는 주걱이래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이런 받침대가 있어서 땅바닥에 닿지 않는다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이거는 귀여운 지퍼백입니다. 다음은 가루류. <laughs> 이거 두 개는 이 봉지에 윙이나 뭐 치킨 같은 것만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면은 맛있는 남방직해? 뭐라 부르지? 어쨌든 그런 게 완성된다 그래서 칼디에서 사봤고, 요거는 맛있는 소금 같아 보여서 갈릭 소금도 하나 샀어요. 이건 제가 자주 먹는 오차츠케 가루인데, 이거는 후리카케 가루인데 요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소스류도 엄청 <laughs> 많이 샀는데 이거는 큐피 드레싱이고, 이건 제가 저번에 사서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서 이건 한 번 더 산 거고, 이거는 화이트 프렌치인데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찌유인데 요게 꽤 맛있다 그래가지고 사봤고, 요 두 개는 그냥 양배추 소스, 그리고 이거는 어니언 드레싱, 그리고 이거는 유자 소유인가? 뭐 어쨌든 고기 먹을 때 같이 올려 먹으면 맛있다 그래가지고 샀고, 이 두 개는 연어 으깬 거. 이거는 마트에서 산 거고 되게 가성비 좋아 보여서 샀고, 이건 좀 더 비싸게 샀어요. 이 쌀가게에서 산 거여서 비교해보려고 둘 다 샀고, 이거는 무화과 버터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이건 뭐 워낙 유명한 클렌징 폼이고, 이것도 저번에 삿포로 여행 갔을 때 하나 써봤는데 괜찮아서 또 사왔어요. 이거는 되게 유명한 파우더라 그래서 그냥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요거는 안대, 온열 안대인데 원래 그 유명한 브랜드 말고 이게 좀 매대에 걸려있어서 궁금해서 사봤어요. 그거보다 좀 싸더라고요.
음! 내가 상상했던 맛. 음! 너무 맛있는데? <laughs> 맛있어. 음. 음. 이거는 이번에 산 고구마인데 돌쇠네 농산물에서는 고구마 제가 몇 번 사보긴 했거든요. 근데 매번 좀 괜찮아가지고 이번에 사봤는데 제가 분명 로얄 사이즈를 샀거든요. 그럼 보통 이거보다는 작은 사이즈가 오는데 엄청 큰 게 와가지고 맛있어서 만약에 재구매하면은 한 입 사이즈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오늘 하나 먹어보려고요.
근데 그때 진짜 날 열 명만 유명해. 그 여자나 애들을 학대한 사람만 골라서 아주 끔찍하게 죽였는데, 아니 뭐 죽은 놈들이 한 짓은 훨씬 끔찍했어가지고.
오! 음.
사람을 그렇게 막 죽이면 안 되지. 왜 법이라는 게 왜 있어?
오 여기 오자마자 우리 없어가지고 우유 사러 마트 갔거든. 근데 르뱅루즈 앞에서 많이 잘 생각했어.
와! 와, 맛있겠다. 이건 뭐야, 엄마?
응? 찌개.
오! 꽃게탕이다.
명란젓은 짜서 안 먹겠지?
명란젓?
응.
근데 반찬이 많아서. 연근 맛있겠다.
고구마. 맛있겠다. 게장도 있어요.
밤고구마 맛있다?
밤고구마 있다고?
이거 밤고구마.
내일 가져갈래.
맛있어.
이건 뭐에 묻힌 거야?
아니, 간장 졸이는 건데.
음.
그곳에서 나는 매일 무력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경고해봤자 아무 소용없을 거라는 걸 알면서도 멈출 수 없었다.
다시 돌려보내드릴 테니까. 어...
여기 증거물들 이동되지 않게.
속에서 숨막혀 죽는데도 아무도 못 구했어요.
오늘 메종조에서 산 햄은 코파랑 잠봉이랑 소세지, 시폴라타라는 소세지 샀고 요거는 테린드 필레미뇽이라는 햄이에요. 그리고 메종조가 샌드위치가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바게트도 하나 사봤고 이거 건과일이 들어가 있는 건데 너무 고소고 맛있고 이건 제가 한 조각 빼먹어서 하나가 빕니다.
줄까? 감정 좀 듬뿍 담아서.
음.
알죠?
웹툰 작가. 네가 한 거 맞아?
말차 라떼 만들어 보려고요. 얼마나, 몇 그램을 넣어야 되는 거지? 이, 이, 이 그램? 이 그램? 에이. 어? 음. 외종조 잠봉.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치즈예요. 벨레트왈 크리미 치즈입니다.
잘 입는 친구에게 전화한 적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금세 따라잡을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음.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겠습니다.
본인 열정. 저희 오늘 일...
루틴이 좀 있어서.
아, 네네.
아, 이게 컴퓨터인가요?
아, 네.
어, 많이 발전했네요. 하시는 경우들이 있나요?
네, 아이디어는 내볼 수 있죠.
제 전문입니다. 그럼요.
오늘은 플리마켓 하는 날이어가지고 이렇게 로에브르 셋업으로 입고 나가려고요. 지금은 쌩얼인 상태이고 제가 <laughs> 돈 주고 메이크업 받아본 게 결혼식밖에 없는데 오늘 샵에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주얼리는 바이위켄드 거 하고 갈 거예요. 이 목걸이도 하나씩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좀 떨리는데 일단 나가볼게요.
신났겠다.
<laughs>
널 바라보며 yeah. 하고 싶은 말 음, 음. 내가 너의 그늘이 돼줄게. 언제나.
네, 양파. 근데 엄마가 맞더라고. 이건 돼지고기야? 응.
모든 요소 함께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얘는 응. 장아찌 맛이 나지.
집에 와서 주신 빵들 정리해서 냉동실에 소분해서 넣어두려고요. 이 약과 쿠키, 소금빵. 아이고, 음, 람베뉴. 무화과다. 올리브. 엄청 묵직한 빵이에요. 킴스델리. 우와. 치즈. 수상한 베이글. 엄청 헉, 홍신 만드셨대요. 저 먹방 좋아하잖아요. 근데 요새 이 두바이 쫀득 쿠키 먹는 걸 제가 진짜 많이 봐서 너무 궁금했는데 요거를 선물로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도 드디어 요걸 먹어볼 수 있게 됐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빵 포장 끝. 아, 너무 귀엽다. 음, 진짜 귀엽다. 지퍼백부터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자가비유지. <laughs> 귀여워. 핸드크림도 있어요.
골목길 모퉁이에 Baby bird and mama bird 아련히 봤지만 But baby I loved you better.